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승태입니다. 아니 우리 저기 오늘 황민호가 민호가 이거 보내줬어요. 저도 몰랐어요. 황민호가 알고 있는지도 몰랐거든요. 왜냐면 제가 막 SNS에 올리지도 않고 그랬는데 아까 왔는데 이렇게 누가 갑자기 이걸 들고 대기실에 오시더라고요. 보니까 민호가 여기다 편지 써가지고 신장개업 팬미팅 마음 담아서 축하드려요 이러면서 여기 민호가 이렇게 해서 보내줬어요. 그래서 저 혼자 보기 아까워가지고 갖고 올라왔는데 너무 이쁘죠? 정말 이거 몇 송인지 세지도 못하겠어요. 100송이 아니고 100만 송이, 100만 송이, 100만 송이, 100만 송이. 아니 진짜로 우리 민호가 이렇게 보내. 여러분 어쨌든 제가 인사를 먼저 했었어요. <laughs> 이게 너무 신나가지고 제가 갖고 오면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신승태입니다. 지난 12월 29일에 공식적으로 콘서트로 만났었잖아요. 그리고 나서 6개월 만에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공식으로 만나게 됐는데 저 사실 좀 뭔가 설레고 떨리는 마음은 아닌데요. 지금 뭔가 이렇게 막 가슴이 콩닥콩닥거려요. 떨리는 거예요? 아니 설레임. 뭔가 예, 콩닥콩닥거리고 기분이 약간 좋아요. 지금 약간 술은 안 마시지만 약간 술 한 잔 먹은 느낌? 술 한 잔 먹은 것처럼 약간 콩닥콩닥. 여러분 어떠세요? 그죠? 약간 그런 느낌이죠? 아 진짜. 옆에 계신 분 한 대만 때려주세요. <laughs> 젊어 보여요 뭐예요? 젊어요. 젊어. 저 오늘 약간 이렇게 패션 어때요? 오늘 이렇게 약간 혹시 제가 걱정했어요. 이해 못 해주시는 건 아닐까 이 패션에 대해서. 우리 저기 태사랑 어머님들께서 혹시 나와가지고 어머니라니! 어? 아니 어머님들도 있잖아. 누나도 있지만. 그래서 누나들은 이해할 텐데 혹시 어머님들이 이 패션을 보고 바지 내리라고 올라갔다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 조금 걱정하면서 왔는데 다 괜찮으시죠? 다 100점 주실 거죠? 네, 알겠습니다. 리본은 이거 우리 태사랑 아즈르 블루.
네, 그래서 제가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묶어왔어요. 이게 뭐냐면은 이거를 급급하게 오늘 도시락을 맛있는 걸 해주셨는데 도시락 그 포장해온 <laughs> 도시락 싸온 리봉이에요. 리봉. 그래서 제가 그 리봉 다려가지고 여기다 이렇게, 예, 다렸어요. 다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. 잘했죠?